2010년 4월 아일랜드 더블린 한 술집에서 흥겨운 친구의 생일 파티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음악소리, 웃음꽃, 그리고 술잔이 부딪히는 소리, 평화로운 밤이었죠. 그 한켠에 한 남자가 그의 딸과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더 돈이라 불렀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몬 던. 하지만 그 순간 검은색 차 한 대가 술집 앞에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복면을 쓴 남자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던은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했지만 이미 늦어버렸습니다. 첫 번째 총잡이가 던의 가슴과 머리에 망설임 없이 총알을 박아 넣었습니다. 이어 두 번째 총잡이는 바닥에 쓰러진 던에게 확인 사살, 일명 모잠비크 드릴을 시전합니다. 가슴에 두 발, 그리고 머리에 한 발. 그의 17살 난 딸이 그 끔찍한 장면을 두 눈으로 똑똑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몬 던은 아일랜드 암흑가를 지배하는 범죄 조직의 실질적인 보스였습니다. 수년간 최소 12건의 살인을 지시했고 경찰 정보원을 포함해 수많은 적을 만들었죠. 결국 그는 가장 가까웠던 이들에게 배신당해 사랑하는 딸 앞에서 무참히 쓰러졌습니다. 암흑가를 지배했던 더 돈의 비참한 최후는 그토록 잔인했습니다.